안녕하세요. 저희는 크루루
성희성이 코코성이.
오늘은 저희가 온고을송천교회 주일학교 겨울성경 캠프에 놀러와 봤는데요. 와! 자, 지금부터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 지금 주일학교 현장을 살펴보러 가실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Let's go!
알겠죠? 예.
맛있으세요?
안에 붕어가 없다.
거짓말.
네, 유튜브.
발로 막 친구들 골려먹고 막 도망가고, 예? 나쁜 짓 하려고 막 뛰어가고 그 발의 죄로 인해서 예수님이 발에 못 박히시고, 그리고 마음으로 지은 죄, 마음으로 친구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써니, 써니, 즐거우신가요? 네.
눈 감고 술래잡기 할 거예요. 근데 선생님들이 술래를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일 그만! 자, 이동 안 돼요. 이제 그만! 이동 안 돼, 이동 안 돼. 시작!
와,
오. 한 명, 세 명. 아니야, 아니야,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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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우, 잠시만요. 자, 준비, 출발.
아,
어어어. 아, 김다운 선생님. 아, 그 여기 있는 친구들은 우리 김다운 선생님이 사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제 손 씻고 우리 식사 준비할게요.
네, 많이 주세요.
너무 많이 먹지 마요. 양념 추가요, 뭐?
어? 양념 조금만.
뭐라고? 자, 다들 맛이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야름.
와, 진짜 맛있다.
맛이 어떠세요?
진짜 맛있어요.
맛이 어떠세요?
왜 누구나 누구랑 제일, 제일 귀엽니?
맛있나요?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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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세요?
맛있어요. 자, 최고, 최고, 최고.
하나, 둘, 셋. 우와! 네, 취재 나왔습니다. 삼십 년 동안 여기서 매달려 있다고 하셨는데 맞나요?
맞습니다. 제가 기네스북을 어, 이제 깨질 것 같아, 이제.
오! 오! 오, 어머, 엘레강스.
아, 어? 기록이 깨졌다.
나도 보여줄게. 아, 보여줄게.
오케이. 발레리나, so you. <laughs>
아, 다시 말해줄게.
네네. 이게
역시.
할 수 있다! 그렇지!
나! 야, 이거.
근데 언니.
그렇지! 아!
아니, 야, 내가 너 신발 좀 바꿔봐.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인사 부탁드릴게요. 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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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라라라라.
내가 제가 보여줄게. 어. 쟤 신발 느낌부터가 달라.
오케이. 자, 가봅시다. 와!
된 거야, 이제?
아, 저, 아, 잠깐만.
된 거야?
아, 잠깐만, 뒤로. 아, 더 뒤로 가.
네, 다시 갈게요.
아, 그만해, 이제. 언제까지 해?
아니, 성공할 때까지 한번 해봐.
아니야, 아니야, 나와봐.
등에서 춤추는 거. 호흡곤란, 호흡곤란 아닌가요? 우!
야, 야, 이건 나도 가능해.
와우, 와우!
골반이 너무 아파.
와우, 와우! <laughs> 야, 너, 야.
와! 조하리 조한 친구고요.
자, 시작해볼게요. 자, 뒤에 계신 학부모님들도 같이 일어나셔서 같이 춤추셨으면 좋겠습니다. 저기 뒤에 일어나주세요. 자, 그럼 해볼게요. 주님께! 주님께!
제가 여러분들 막 믿음이 엄청 좋아가지고 막 성경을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교회 생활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는 그런 사람이 됐을까? 네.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하고 똑같아. 교회 다니는데 여러분들 저도 초등학교 때 혼자 교회를 다녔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막 믿음이 좋고 막 어렸을 때부터 성경에 능통해가지고 막 어? 교회를 막 너무 좋아하고 이렇게 해서 교회를 다닌 게 아니고 교회는 왜 나왔냐면은 왜 나왔을까? 아니, 아까 말했잖아. 축구를 좋아하니까 교회에 축구하러 열심히 나온 거야. 교회에 축구하려고. 그런데 내가 교회에 계속 있다 보니까 어, 어 하나님 말씀 맞네? 아, 예수님 정말 좋으신 분이네? 내가 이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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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달아가면서 예수님 진짜 믿어야겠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뭐가 중요하다고요? 아, 그래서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다 같이. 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자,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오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제 번호는 공육삼 이오일에 공육칠육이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X입니다. 공육삼 이오일에 공육칠오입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빨리 빨리 싸워, 빨리! 쓰러지면 안 돼! 쓰러져! 쓰러져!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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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와, 나와! 아무 때나 나와! 넘겨, 넘겨! 넘겨! 넘겨버려, 넘겨버려!
사조가 일 등일까? 과연? 과연 어떤 팀이 일 등일까? 자, 궁금하죠? 점수! 네! 자, 우리 주... 아직 안 할 건데? 점수! 점수를 공개하기 전에 자, 일 등 팀부터 여기 있는 핸드폰을 뽑을 건데 핸드폰을 뽑을 거예요. 그러면 이 핸드폰의 주인이 맛있는 걸 사줄 거예요. 자, 일 등이 일 등이 육만 원, 이 등이 오만 원, 삼 등이 사만 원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그럼 꼴등은 몇만 원? 만 원. 자, 여러분 앉으시죠. 고르면 안 돼. 어? 자, 과연 일 등은 누구일 것인가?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여러분, 과연 일 등은? 사조! 자, 그럼 자, 그럼 사조부터 먼저 핸드폰 뽑을게요. 핸드폰 뽑을게요. 한 명, 한 명, 한 명만, 한 명만.
선생님, 저 이거 해주세요. 와, 얘 내 거 씌워졌네.
와! 아, 이뻐라. 보여줘. 우와. 어! 하트? 어머, 하트 이쁘다.
되게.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